네, 안녕하세요. 예, 박동정 배민 부천지회 조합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요즘 업로드 할 게 없어가지고, 예, 업로드 못하고 있는데, 오늘 한 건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. 예. 다름이 아니고 어제 거창에서 인천행을 타고 오다가, 예, 여기 안성인가 오산인가 어디서 사고가 있었는데, 예, 버스하고 교통사고, 승용차가, 그쵸? 예, 한 4중 추동인가 5중 추동이 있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어제는 좀 많이 밀렸는데, 예, 얼마나 좀 크게 다치셨을까 모르지만은 저희는 큰 피해가 없었습니다. 예, 없었는데 앞으로도, 예, 그런 사고가 없도록, 예, 우리 구독자분들도 조심하시기 바라면서, 또 한 가지는 내일부터 실내 마스크 해제한다고 하더라고요. 예, 하는데 그것도 아마 실내에서는 아예 없어지지 않고 유지만 된다고 하거든요. 예, 항상 마스크 잘 쓰시고요. 예, 건강도 조심하시고, 예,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실방은 제가 가능할 때만 잠시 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상황이 좋지 않 있고 또 컨텐츠가 없어가지고, 예, 방송 안 키고 있습니다. 예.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또 나갈 준비해야 돼가지고, 예, 다음 영상 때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